관광산업은 결국 여행에서의 설렘을 만드는 일이잖아요.
처음 가본 여행지에서 만나는 기분 좋은 낯섦이나
잘 보존된 자연 속에서 느끼는 푸른빛 상쾌함 같은 거요.
이런 설렘을 만드는 건 한 사람, 한 기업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해요.
마스크를 쓰는 게 일상이 된 지금 여행에서의 설렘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 모두 관광산업에 새로움을 더해야 할 때예요.
관광 콘텐츠가 다양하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좋은 자연 환경을 가진 관광지들이 많은데
그만큼 잘 알려져 있지가 않다?
지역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고
여행지에서 딱히 뭘 사고 싶은 감정을 느끼지는 못했었던 것 같아요.
아, 우리가 하면
내가 하면
우리가 하면
내가 하면
더 잘할 것 같아요.
좀 더 잘할 것 같은데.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관련 업계 선배님들을 만날 기회가 좀 없어서 힘들었어요.
초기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스스로를 소개하는 것부터가 좀 되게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경쟁사가 아닌 특별히 우리여야만 하는
저희의 매력을 널리 소개하지 못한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시설을 필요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자금이 부족했습니다.
지방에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인적 네트워크가 필요로 했었는데요.
인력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저희는 로컬, 환경, 그리고 상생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맞춰서 관광 산업에 더 큰 임팩트를 같이 만들고자 하는 LET's AC Accelerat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한 기업들의 사업이 여행처럼 즐겁고 설렐 수 있도록 저희 Accelerating에서는 자금 지원, 멘토링, 그리고 네트워킹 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가 필요로 했던 지원금, 홍보, 법률적인 부분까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선배 기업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서 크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을 더욱 견고하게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됐었고요.
실질적인 피드백 덕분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여행 서비스를 좀 더 고도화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사업이
우리의 관점이
한국 관광산업의 새로운 미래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우리 관광산업이 좀 더 풍성해지도록
한국을 여행하는 것이 더욱더 설렐 수 있도록
저희는 한국 관광에 신뢰를 더하는 더 로컬 프로젝트입니다.
예술적인 휴식을 더하는 다이브인그룹입니다.
재생을 더하는 더몽입니다.
수학의 기쁨을 더하는 로컬앤라이프입니다.
저희는 한국 관광의 예술적 가치를 더하는 동문창창입니다.
여행의 로망을 더하는 소도시입니다.
지역의 매력과 인사이트를 더하는 정음입니다.
캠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캠퍼스그라운드입니다.
지속 가능한 여행을 더하는 투어스태프입니다.
저희는 한국 관광의 음식으로 새로운 경험을 더하는 푸디온입니다.